루이지 일 등 마리오카트 스타디움. <laughs> 아, 오케이. 첫 판부터 상큼해 달려보겠습니다. 일단 일단 우리는 캐서린, 파란색 캐서린. 아니네요. 달아놓을게요 이거. 아, 우리 팀 누군지 모르거든요 나 이거 지금. 오케이, 일단 가봐. 아, 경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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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써야겠다 이거. 쓸게요 이거. 오케이. 야, 바나나 조심, 바나나 조심. 아이, 바나나 조심 가 임마. 어. 바나나 개무섭네 진짜. 우리 팀 앞에 있네요, 앞에. 오케이. <laughs> 야, 아깝다. 진짜 아깝다 이거. 진짜 아깝다. 오케이, 이, 삼. 나이스 나이스. 뭐 그래요. 우리가 이 등 삼 등인데 버섯 캐니언 나올 수 있지 뭐. 항상 이렇게 상위권일 때요 이런 맵이 좀 자주 나오더라. 아니 뭐 어쩌겠어, 해야지. 자, 일단 갑시다. 동전 먹을 거예요. 동전. 언제나 이 맵은 달려서 좋을 게 하나도 없다는 거. 어? 오케이. 상근이 겁나 많아. 씨, 상근이. 야, red red red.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디 보자. 우리 팀 뒤로 갔구나. 오케이. 오 등. 오 등 하는, 오 등하고 구 등. 오케이. 야, 앞에 경적, 경적, 미친. 미친 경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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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적. 야, 경적 피해, 경적 피해, 경적, 경적 피해. <laughs> 나 이럴 줄 알았어. 예, 들어갈게요, 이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삼 번 서시면 됐어. 오케이, 블루, 블루. 우리 팀은 꼴등이고요, 아직. 그 레드 던지지 않을래? 아, 알아, 어. 일단 올라가고. 아, 못 먹었어, 미친. 아, 내 거야. 아. 아웃으로 갈게요. 아웃으로 가야 돼, 이거. 오케이, 아웃으로, in으로 갔으면 죽었죠, 방금 저거. 아, 잠깐만. 아, 미친. 야, 유령 나왔어, 미친. <laughs> 야, 마지막에 유령 나왔어. 버섯 안 나오고. 오케이, 이 등. 나이스, 나이스 이 등. 우리 팀 이 등이야. 괜찮아. 괜찮아, 우리 팀 이 등이야. 스노보드 경기장. 아, 근데 확실히 루이지 하니까 이거 좀 약간 뭐라 해야지? 빡빡하게 타야 돼, 라인을. 아, 라인이래. 그 미니터보 모으는 게 되게 빡빡합니다. 되게 신경 많이 써야 돼, 이거 진짜. 신경 진짜 많이 써야 돼. 아이고. <laughs> 나 삼판하다 먹구나, 너. 미안하다, 야. 어, 어쩌냐, 근데요. 이거 나와버린걸. 야, 안 던질게요, 이거. 우리 편 맞을 수도 있으니까. 오케이, 넘어가고. 이거 버려요, 이거. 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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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와, 씨, 큰일 날 뻔했다. 오케이, 일단 가요. 이거 들고 갑니다, 이거. 이, 삼, 이, 삼, 이, 삼이에요. 뒤에 달면 안 돼요. 오케이. 아, 이게 내 거야, 이거. <laughs> 내가 던진 거야, 저거. <laughs> 아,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보내겠습니다. 저거 뻐끔이라서. 우리 저거 뻐끔이라서 먼저 보내야 돼, 무조건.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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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넘어갑시다. 이거 넘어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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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요. 오케이, nice. Nice, nice. 일 등 겁나 멀어, 근데 이거. 일 등 겁나 멀어. 왜 이렇게 멀어, 쟤. 안녕하세요. 야, 우리 팀 떨어졌구나, 저거. 오케이, 블루. 일단은 블루, 아, 일단 왼쪽으로 붙어봅시다, 이거.
쓸게요 이거. 안 떨어지네. 나 번개 떨어질 줄 알고 지금 쓴 건데 이거. 지금 떨어졌네. 살짝 위험하긴 한데 이거. 네, 이런 것 때문에. 자, 넘어갈 수 있을 겁니다 아마. 넘어갈 수 있어요 이거. 오케이, 됐어 됐어. 자, 이거 겉으로 갑시다. 겉으로. 저거 경적이야 저거. 저 경적이야 경적이야. 붙으면 죽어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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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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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붙었으면 나 죽고 꼴등했어 이거. 경적이어서 어쩔 수 없어 저거. 아, 익바. 익바는 근데 솔직히 좋은 맵인지는 모르겠거든요. 아니 굉장히 테크닉한 맵이긴 한데 모르겠어 솔직히. 솔직히 잘 모르겠어. 이 맵이 진짜 좋은 맵인지 안, 아닌지. 보면 어, 사람들 안 가잖아. 어? 안 가는 게 이득이니까. 동전 감사합니다. 딴딴딴 딴딴. 오케이, 동전을 일단 열 개부터 채웁시다. 열 개부터 채워요 일단 동전. 오케이, 열 개. 우리 팀은 앞에 있고. 오케이. 구 등, 팔, 칠 등, 구 등. 뒤에 유령이 있는데 저 레드야 저거야. 저거 레드야. 저거 레드야 저거. 오케이, 나 유령. 나이스 나이스. 이거 유령 좋아요 이거. 아주 좋은 유령이야 이거. 지금 나온 유령은 진짜 약간 많이 많이 좋거든요 이거. 네, 뒤에 유령 저거 봐. 아, 아, 아. 폭탄 폭탄 조심하고 폭탄 조심하고. 와, 폭탄. 아, 폭탄 개 무서워요 진짜. 어. 쓰겠습니다 이거. 써야 돼요 이제. 이제 써야 돼 이거. 나이스. 삼 번 더 남아서 삼 번 더 나이스.
오케이, 안전하게, 안전하게, 안전하게. 이 등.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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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유령 나이스. 진짜 유령 잘 나왔다 이거. 예, 유령이 다 했다 진짜 이거. 와. <laughs> 오. 왜 우리는 또 어, 마리오카트 스타디움에 있을까요? 안 갑니다. 오, <laughs> 방금 뭐야 방금. 아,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나와. 아, 동전 못 먹었어. 누군가 맞지 않을까요? 이렇게 던지면? 예, 동전. 아, 삼 그림 오케이. 동전 먹고 일단. 오케이, 동전 나이스. 동전 맛있고 맛있고 맛있고. 우리 팀 앞에 있어요 지금. 자, 이거 들고 갈게요 이거 일단. 우리 팀이 앞에 있어서 이제 앞으로 못 던지고. 친구야, 그거 폭탄 앞으로 좀 던져주지 않을래요? 부스트보다 인코스로 가는 게 더 빠르다는 건 알고 있죠 저도 당연히. 와! 와, 와. 당연히 알고 있죠 저도. 그건 일부러 저렇게 가는 겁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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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제 기다려. 아니, 야, 삼 레드야 미친. 오케이, 동전 먹고 갑시다 여기로. 오케이, 육 등, 육 등, 육 등, 육 등. 좀 크게 할게요 이거는. 야, 오케이, 속도 줄이고. 저 부딪힐 수 있으니까. 오호. 와, 씨. 오케이, 우리 편, 우리 편, 우리 편, 우리 편 먼저 보내고. 오케이, 칠 등, 칠 등, 칠 등, 오케이, 칠 등. 오케이, 칠 등. 오케이, 칠 등. <laughs> 오케이, 칠 등이면 됐어. 칠 등이면 됐어. 칠 등이면 됐어. 아. 아, 왜 이런 맵을 고르는 거야 대체? 이런 맵 왜 고르는 거야 대체? 어? 이딴 맵 왜 고르는 거야 대체? 아, 짜증나. 우리는 왜 또 이런 맵에 들어가 있는가? 어? 왜 이런 맵을 고르는가? 어? bottom two일 때 고르면 괜찮은데 말이야. 어? 아, 괜찮습니다. 어? 나 남들보다 스피드 수치가 한 수치 더 높기 때문에 어? 이 맵에서 굉장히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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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말이 제대로 안 나와. 잘, 아이, 잘, <laughs> 잘 달릴 자신이 있습니다. 예.
파밍하면 이득은 일단 내가, 아, 뭐야 이거는 씨. 파밍하면 일단 내가 이득 보는 거야. 어? 이득은 내가 보는 거야 이거. 자, 별 갈고. 이거 이거 동전 동전 챙겨요 일단. 아이, 동전 일단 동전 삼 렙, 삼 렙이죠. 오케이. 이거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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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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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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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요. 아이, 당신 굉장히 멀리 있었는데, 어? 굉장히 멀리 있었는데 이걸 쓸게요. 써야 돼요. 이거 써야 돼요. 이거 써야 돼. 이거 써야 돼. 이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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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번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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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 지금이야, 지금이야. 번개 타이밍. 완벽한 번개 타이밍. 완벽한 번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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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육 등이야 미친. <laughs> 이랬는데 육 등이야. Let's go. 동전 먹을까? 동전 먹겠습니다 이거. 살짝 크게 가는 거긴 한데 그래도 동전을 좀, 아, 잠깐 슬립. 오케이, 동전 하나 먹었어. 됐어, 됐어. 동전 하나 먹었으면 됐어 이거. 자, 이거 쇼크 타요, 쇼크 타요, 쇼크 타요. 오케이, 됐어, 됐어. 아, 야, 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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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 야, 이거 왜 또 이거 삑사리 가다 드리프트가. <laughs> 내다버린 일 등. <laughs> 그대로 그냥 바닥에 내다버렸어 일 등을. 아, 일단 들고 가겠습니다 이거. 뭐 들고 가야지 뭐 어쩌겠어. 잘 가고. 아! <laughs> 나도 잘 가고. 일단 버릴게요 이거. 이거 동전. 아, 못 깼다. 깰 생각으로 일로 간 거였는데. 싱글 먹읍시다 이거. 아, 싱글밖에 없잖아 애초에. 어? 아, 동전 먹고 싶은데 이거 동전은 못 먹네 이거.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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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칠 등! 칠 등! 칠 등! Nice! Nice! Nice!
키노피오 하버. 제가 좋아하는 코스 중 하나죠. 이 등이 때 타면 좀 괜찮더라고. 이 등이 때 하면. 사실 근데 이거 칠 등이 때는 내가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좋을지 모르겠어. 아, 이거 갈게요 그냥 이거. 여기 가기 늦었거든요 이거. 나 이거 동전, 동전 먹어 이거. 괜찮아, 동전 먹으면 돼 이거. 아, 아, 아 밖으로 밀어내는구나. 예, 아예 쓸게요 이거. 버리시면 버립시다. 어? 아, 내려가, 내려가. 저거 레드야 방금. 방금 저거 레드였어. 방금 저거 내 뒤에 레드였어 저거. 내려가, 내려가. 자, 내려가도 돼, 내려가도 돼, 내려가도 돼. 레드 맞는 거보다 훨씬 나아 이게. 어? <laughs> 아, 지금 뭐하냐 쟤. 동전 주세요. 아이, 동전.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팔 등. 어디 보자. 사레, 사버섯. 오케이. 일로 가고. 어. 아, 한 박자 늦게 맞았구나 이거. 살짝 한 박자 늦는구나 이제 맞는 게 이거 지금 보니까. 이거 더블 먹게요 이거. 아, 미안. 나와. <laughs> 내려갔네 제 별. 오케이. 내려갔으면 thank you지 난. 나야 thank you지 이거. 이거 쓰겠습니다 이거. 슬슬 써야 돼 이거. 내꺼. 오케이. 먹었다. 나이스. 야, 템 뭐야 이거. 템 뭐야 이거. 템 개미쳤어 이거. 자, 조금만 더. 아, 이거, 이거 타요, 이거 타요, 이거 타요. 아, 오케이. 탔다, 탔다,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이러, 이러면 괜찮아. 이거 살짝 아쉽긴 한데요. 아, 자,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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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보내고. 뒤에 부메랑이 있거든요, 이거. 일단 이 등. 와, 인코스에 바나나 있는 거 봐. 이거 던질게요, 이거. 나이스! 밟아! Nice! Nice! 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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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나 라운지에서 버섯고기 하는 거 진짜 한 두 달 만인 것 같거든요, 이거. 진짜 두 달 만에 하는 것 같아, 이거.
저 스냅 받았는데 왜 나보다 느리지? 아, 나와. 내 겁니다 이거. 아! <laughs> 몸빵 봐. 야, 몸빵 저기요. 나 이거 동전 먹을 수 있을까? 먹어야 되는데. 아싸, 감사합니다. 우리 팀 뒤에 있지. 오케이. 아! 너 가지마. 너 가지마. 너, 너 쇼커 금지야 너. <laughs> 쇼커 금지다 임마 너네 너. 좋아, 우리 팀은 쇼커 가능. 어, 우리 팀은 쇼커 가능. 와, 지금 삼 그림이야 미친. <laughs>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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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일단 맞고, 일단 맞고. 아, 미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네, 진짜 제가 막았어. <laughs> 진짜 개무섭네 진짜. 예, 들고 갈게요. 이거 들고 갈게요. Blue, blue, blue. 야, 예, 예, 앞에 내 앞에. 나. What? <laughs> 아, 미안. 맞아볼래 이거? <laughs> 야, 왜, 왜 구, 아, 구등이구나. 아, 미안해, 미안해. 야, 미안하다, 이근이가. 이근이가 미안해. 아, 이거 쇼컷 안 탈게요, 이거. 쇼컷 안 타요. 쇼컷 안 타요, 이거. 아, 동전 보니까 동전 다 먹었어, 얘가. 아, 이거도 먹어, 이거. 이동전이나 먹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빼, 나 빼, 나 빼. 폭탄 뭐야, 저거. 아, 쓸게요, 이거. 아, 안 쓰, 아, 야, 지금 쓰는 거. 아, 아, 이거 지금 쓰면 안 된대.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거. 아야, 아야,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쓸게요, 이거. 이거 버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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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섯. 아이, 레드야, 야, 너 나가. <laughs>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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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일단 꼴등. 어, 나, 나, 나 일단 꼴등 탈출. <laughs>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뭐야, 이거. 잠깐만요. <laughs> 아이씨, 개트롤 해야 했네. 근데 종합 삼, 사 등 하고, 어? 삼 등을 해본 적이 있어가지고 살짝 불안하긴 해. 이거는 아이템 무조건 하나 챙겨야 됩니다, 무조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버섯 나이스. 아, 몸빵! 나쁜 놈아! <laughs> 이거 동전 먹을게요, 이거. 아, 동전 먹어야 돼. 어쩔 수 없어, 이거. 몸빵 당해가지고 동전 먹어야 돼, 이거. 동전 하나만 주세요. 야, 니가 왜 그걸 먹어? 야, 앞에 유령 있다. 앞에 유령 있다, 이거.
오케이, 이거 나이스. 아, 이거 먹을라 했는데 이거 제가 먹어버렸구만. <laughs> 여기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어! 어! 이거 써요, 이거 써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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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써요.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다 이거. 야, 너 뭐야, 누구세요? 아, 샀다. 와. 자, 사 등, 사 등, 사 등. 우리 팀 뒤에 있구나. 오케이, 우리 팀 뒤에. 블루, 블루 와요, 블루 와요. 싱글 먹읍시다, 싱글. 와, 블루 때릴 뻔했어, 미친. 앞에 레드, 앞에 레드. 지금 보니까 일 등이 굉장히 멀리 있었구나, 이거. 어, 일 등 죽었고, 이제. 오케이, 이거 쭉 갑시다, 이거. 나가! 나가, 임마, 너. 잘 가. 오케이, 동전, 동전 바나나, 오케이. 오케이, 이제 화면 밟았어요, 바나나. 나이스! 나이스 경적, 경적 나이스. 아, 진짜 경적 나이스. 나이스! 역시, 코코넛 몰이야. 역시 코코넛 몰이야. 정말 좋아. 스카이가든. 이거, 이거 되잖아, 이거? 아, 점프샷 안 나갔다, 이거. 아. 속도 줄일게요. 저거 삼바나나 있어. 개 무서워요, 저거. 우리 팀 일 등, 오케이. 하하, 삼바나나 또 있네, 저거. 동전 먹고 싶은데 동전이 안 나오는구만. 일단 넘어갑시다, 이거. 넘어가야 돼, 이거. 크게. 오케이, 지금. 야, 미안한데 나한테 그거 던지지 마. 던지지 마! <laughs> 미안해. 아이씨, 또 있어, 미친. 아, 오케이. 우리 팀, 우리 팀 일 등이야. 괜찮아. 우리 팀 일 등이야. 괜찮습니다. 우리 팀 압도적인 일 등. 압도적인 일 등. 오케이. 이게 더블 먹고. 아야, 와. 나 동전 먹어야 돼, 이거. 아, 이거 써요, 이거 써요, 써요. 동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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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전. 동전 어딨어? 이 내 거야, 이거. 이거 쓰겠습니다, 이거. 이거 킬로 안 쓰면 킬로 맞아요, 이거. 오케이, 동전 여섯 개, 오케이. 좋아, 지금 이제 씁시다. 저거 홀다, 아, 쟤 같은 팀이구나, 저거.
나가. 아, 잠깐만요. 뒤에 이상한 거 있어. 뒤에 뒤에 별소리 나 이거. 뒤에 별소리 나. 오, 킬러! 미친 킬러! 킬러 뭐야 이거? <laughs> 킬러 뭐야 이거? <laughs> 나이스 삼 호! 삼 호 나이스. 아, 파이널이네. 오케이, 큐조인 넣었다. 나이스. <laughs> 오케이, 큐조인 넣었습니다. 파이널이었구나 이거. 오케이, 갑시다. 우리 팀이 고른 파리 산책로. 스냅! 아, 아이템 못 먹었지만 괜찮아. 아이템 못 먹어도 한 번 더 스냅! 아, 까비. 예, 스냅 한 번 더. 동전을 먹고 여기 점프! 아, 까비. 스냅 한 번 더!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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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스냅 한 번 더! 더블 먹어요 이거. 다 꺼져! 아, 뭐야, 이거 누구세요? <laughs> 아, 이거 우리 팀. 아, 오케이, 우리 팀, 우리 팀. 저 앞에 우리 팀이에요, 저거. <laughs> 아, 진짜 개무서워, 진짜. 오, 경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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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적. 자, 조금 크게, 조금 크게. 오케이, 우리 편 빠졌거든요. 이 자식이. 야, 일로 와, 너. <laughs> 이거 맞으세요, 이거. 오케이, 오 등, 오 등, 오 등, 오케이. 야, 아이템 안, 아, 아이템 나오는구나, 오케이. 아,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이거 올라가요, 이거. Fireball 때문에 올라가야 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최대한 멀리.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잘 잡았어, 저거. 잘 잡았어, 저거. 진짜 잘 잡았어, 방금 저거. 지금 크게, 크게, 크게. 야, 아이템 왜 안 나와? 와, 야, 야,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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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야, 당장 써, 당장 써. 오케이, 오케이. 몇 등이야, 몇 등이야, 몇 등이야. 끝나긴 해, 그래. 끝나긴 해. 칠, 아, 나왔어. 일단 등수 나왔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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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등수 나왔어, 등수 나왔어, 등수 나왔어. 이러면 어떻게 되냐, 이거? 이거 어떻게 되지, 이러면? 이러면, 이러면 백팔십삼이잖아. 백팔십삼, F. F 바닥에 있어. 백팔십일. 오케이, F 이겼고, 이, 이 바닥에 있어. 아우, 이겨, 이겼다, 이겼다. 이거 이겼다. <laughs> 이긴 것 같은데, 이거?